THD 또는 THD 플러스 N이라고 하는 녀석이 뭔지 일단은 이론적인 부분을 알아야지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저도 사실 예전부터 오디오 기기의 그런 뭐 노이즈 뭐 이런 거를 측정하는 지표라고는 알고 있었는데 실제로 정확히 무엇인지는 어떻게 계산하는지는 한 번도 솔직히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공부를 해봤습니다. 기본적인 이론을 대충, 아주 대충 같이 한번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제가 만든 6N2, 6P1 앰프를 가지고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점은 OSCILLOSCOPE, 뭐 signal generator 이런 거 없이 PC만 가지고 측정하는 거를 오늘 해볼 거예요. 그러니까 끝까지 보시면은 이론적인 부분도 어느 정도 이해를 하실 거고, 그리고 실제로 컴퓨터 한 대로 가지고 도대체 어떻게 측정한다는 거냐 같이 한번 따라와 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제가 지금 이해하고 있는 게 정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제가 설명을 좀 잘못한다 싶으시면은 댓글에 좀 의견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참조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깨끗한 이게 시간축이고요. 이게 전압 사인파, 네, 아주 깨끗한 1kHz의 사인파가 있다고 가정을 할 수가 있죠. 세상에 완전한 신호는, 그래서 사실 요 부분을 크게 확대해서 보면은 이 사인파가 이렇게 지나갈 텐데, 사실 여기에는 이런 식으로 무수한 1kHz라고 보기 어려운 아주 미세한 잡신호들이 섞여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이상적인 이 신호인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현실 속에서는 그렇게 이상적이진 않다. 잡신호들이 섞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하나의 또 표현이 나오는데 FFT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Fast Fourier Transform이라는 건데요. 푸리에 함수, 뭐 퓨리에 함수 이러는데, 이거 생각하면 해도 머리 아프죠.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한 줄로 표현했으면은 모든 신호는 주파수들의 합으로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가지고 사인파와 스퀘어파가 더해지면은 뭐 이상한 게 나오겠죠. 정확히 모르겠는데, 이 얘기는 이렇게 더해도 나올 수 있고 반대로 이거를 두 개로 쪼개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에서 이 신호를 FFT, 그러니까 이 푸리에 변환이라고 하는데, 푸리에 변환도 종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빠르게 계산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Fast Fourier 함수라고 그래요. FFT. oscilloscope에 보면 FFT 모드가 있죠. 이 신호를 가지고, 사인 신호를 가지고 FFT 모드로 실행을 시키면은 바뀝니다. 여기가 주파수로 바뀌어요. 자, 여기가 예를 들어 갖고 20Hz부터 여기가 20K Hz까지 가정 주파수죠. 아주 이상적인 신호라면요. 여기에서는 신호가 전혀 안 나오다가 1kHz에서만 빡 튕겨 올라갔다가 그 다음 주파수에서는 신호가 제로여야 되죠. 이게 아주 이상적인데 실제로는 이런 주파수, 이런 신호들의 잡신호들이 섞여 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어떻게 나타나냐면은 이렇게 나타나요. 이렇게. 예. 여기가 1kHz. 이 신호는 이해가 가요. 그 잡음이 있다는 거 이해가 가요. 그런데 여기 튀어나오는 선 부분들이 하나씩 생깁니다. 이렇게 주기적으로. 예. 요 주파수들을 뭐라고 하냐면요. 자, 일단은 우리는 기본 주파수는 1kHz죠. 예, fundamental 주파수라고 하고, 예, 메인이 되는 주파수를 fundamental 주파수로 하고, 그게 1이고, 그 다음에 2, 3, 4, 5 이게 harmonics 주파수라고, harmonics라고 하는 거죠. 몇 차 harmonics에서 뭐 어느 사람 귀로 들었을 때 뭐 좋고, 뭐 진공관은 몇 차의 harmonics가 많고, 트랜지스터는 몇 차의 harmonics가 많고 이런 얘기 많죠. 그러니까 근데 오늘 그런 얘기는 안 할 거예요. 그리고 THD를 측정하는데 그런 개념은 안 들어갑니다. 뭐가 좋고 안 좋고 이런 건 안 들어가요. 그냥 단순히 시그널적인 걸로 봤을 때 이 신호가 아닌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안 좋은 신호다라고 가정을 하고 계산하는 겁니다. 그런 논란을 제껴두고 이 신호 대비 다른 거가 없는 게 좋은 거다라는 그런 관점에서 보는 겁니다. 그냥 그게 좋다 안 좋다가 맞을 수는 없지만요. 정확히 harmonics, harmonic distortion이라고 그러죠. Distortion. 그러니까 THD라는 거는 정확히 얘기하면은 total harmonic distortion의 약자예요. 이 원래 신호가 아닌데 툭툭 튀어나와 있는 이 신호들의 합의를 말하는 겁니다. Total. Fundamental, 원래 우리 신호, 이걸 VF라고 할게요. Fundamental의 전압, 요 값이겠죠. 요 값. 시그마 n은 2부터 뭐 n까지 쭉 하고 뭐 h까지 할 거예요. H 때 전압, 요 전압, 요 전압 값의 제곱을 루트를 씌운 다음에 곱하기 100을 해주면은 몇 퍼센트가 이렇게 나와요. 아주 간단하게 어떻게 보면은 이 신호, 원래 신호 대비 나머지 신호들의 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여기 또 하나 더 생각해야 되는 게 THDN이라는 게 있어요. 죄송합니다. 플러스 N이라고 써 있습니다. Total Harmonic Distortion 플러스 노이즈의 약자예요. 노이즈. 자, 생각을 해보세요. 이 계산이 쉽지가 않습니다. 사실. 계측기로도 요 하나의 점을 다 detecting을 할 수 있는 계측기가 있어야 되고 자동으로, 그리고 이 계산기도 돌려야 되고요. 그리고 이게 얼마나 또 많이 생길지 몰라요. 사실. 이 측정이 그나마 그렇게 어렵기 때문에 생각을 바꾼 겁니다. 자, 이거를 잴 게 아니고 좀 쉽게 가보자. 요 1kHz, 요 fundamental, 요 메인 신호를 제외한 모든 거를 노이즈로 한번 생각해 보자라는 겁니다. 요거 튀어나온 거 뿐만 아니고 플러스 이 노이즈 값, 이 노이즈 전부 다, 다 노이즈라고 보는 거예요. 이 전부 다를 노이즈로 봐서 더한 값을 한번 보자라는 거죠. 자, fundamental 값 분의 메인 신호 분의 앞에는 똑같습니다. 한 다음에 더하기 노이즈, 예, 이거는 똑같아요. 근데 여기 노이즈가 하나 더 붙은 거예요. 곱하기 100을 하면은 몇 퍼센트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THD보다 THD 플러스 N이 값이 클 수밖에 없겠죠. 이거는 계산이 필요가 없습니다. 왜? 표현은 이렇게 했어요. 요거를 다 계산해서 한 값에 노이즈를 더하, 그러면 이것도 계산해야 되는 거 똑같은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텐데 그렇게 잴 필요가 없죠. 자, THDN을 계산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다가 notch 필터라 그러죠. 아주 협대역을 필터 걸어버리는 이런 notch 필터를 여기다 맞춰서 걸어버립니다. 그러면은 1kHz가 상쇄되면서 확 떨어져 버리겠죠. 그때 전체 시그널 값을 재고, 그리고 요 피크 값을 재면은 쉽게 계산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OSCILLOSCOPE로 THD를 계산한 법이 있어요. 사실 이걸 계산을 아주 정교하게 끝까지 못하지만은 시그널을 보면서 값을 대입해 가면서 수식으로 하면 값이 나오긴 합니다만은, 글쎄요, 제 생각인데 실제 앰프에서의 노이즈 측정은 이게 좀 정확한 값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 그냥 노이즈로 보는 거죠. 그냥 심플하고. 그리고 이게 재기도 쉬워요, 사실. 소스 보통 1kHz를 많이 쓴다고 했습니다. 테스트 신호로. 앰프, 오케이, 앰프라고 합시다. 앰프 분석을 해야 되겠죠. 근데 소스에서부터 더럽혀져 있으면은 여기서 분석을 한들 이 앰프의 노이즈라고 보기도 어렵잖아요. 원래 더러웠잖아. 그러니까 이 두 기기들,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분석 장비도 마찬가지고요. 아주 깨끗, 정교, 고가의 장비가 필요한 거죠. THD 메타, 제가 알아본 게 <laughs> 난 그렇게 비싼지 몰랐어요. 그냥 무슨 탁상용 멀티미터처럼 생겼는데 1,000만 원이더라고요. 그런데 저희는 대안이 있습니다. 대안. 자, PC, 여기 있는데 이게 어때? 원래 뭐였냐면은 사운드 카드 있지 않습니까? 오디오 인터페이스도 같은 내용입니다. 여기에 아웃 단자가 있고 여기에 또 in 단자가 있어요. 이렇게. 이 사운드 카드의 성능에 대해서 측정을 하는 방법을 구상을 하다가 뭘 구상했냐면요. 여기 아웃으로 나오는 선을 그냥 이렇게 direct 붙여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신호가 일로 나와가지고 일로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다가 1kHz를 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지가 쏜 거를 지가 받아버리는 거죠. 요때 이 사운드 카드 내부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측정을 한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디지털 신호를 1kHz를 뭐 이론적으로는 굉장히 깨끗한 논리 신호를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이 신호를 쐈는데 다시 들어온 소리를 분석해 봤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확인해 보면은 이 사운드 카드가 얼마나 깨끗하게 증폭이 되냐 이런 거를 확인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저희는 오디오에다가 응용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나오는 신호를 앰프에서 입력을 받고 그리고 증폭된 신호를 이렇게 하면 되죠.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요 부분에 그냥 앰프 스피커 출력 단자에서 line in 입력하면은 뭐 날아가죠. Attenuator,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저항, 가변 저항 하나를 만들어서 그러면 이제 감쇄가 어느 정도 되겠죠. 감쇄를 해서 집어넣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도 문제점이 있습니다. 자기의 여기서 출력할 때 증폭단이 있을 거고 또 입력 받아들일 때도 여기도 증폭단이 있을 거예요. 여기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THD, THD 플러스 N 이 노이즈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노이즈 플러스 노이즈를 어떻게 보면 같이 잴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하지만 취미용으로는 훌륭하다. 그리고 개조 뭐 같은 거 만약에 한다면은 개조 전후 테스트 그냥 상대적으로 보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정확하게 아, 내 이 앰프는 뭐 0.05%의 THD가 가지고 있다 뭐 그렇게 말하기에는 좀 어렵지만은 그냥 취미용으로 해보기에는 굉장히 괜찮은 실험이다라는 내용입니다. 소프트웨어가 뭐가 있냐면요. 유명한 게 RMAA, Right Mark Audio Analyzer인가? 예, 이런 게 있고 ARTA라는 프로그램이 있고 무료입니다. 제가 맥에서 썼던 건데 SoundScope라는 완전 무료는 아닌데 무료로도 THD를 잴 수가 있어요. 업그레이드를 하자면은 line out 대신에 signal generator 써도 무방하죠. 이거 요 대신 signal generator를 따로 줘도 무방하다는 겁니다. 볼륨은 최대일 때 앰프의 볼륨을 최대로 해놓고 측정하는 게 어떻게 보면 의미가 있겠죠. 예. 비슷한 방법으로 Frequency response, 주파수 응답 곡선을 그려낼 수가 있어요. 주파수 곡선이 나옵니다. 주파수 응답 곡선. 이거는 되게 쉬워요. 이제부터는 제 만든 제 앰프와 저의 컴퓨터를 이용해서 지금 제가 측정을 하는 이유는 이 측정 자체도 재미있긴 하지만 제가 나중에 앰프를 개조했을 때 어떻게 바뀌는지 귀로 들어서는 약간 고음이 살아난 듯? <laughs> 저음이 풍부? 막 이런 식밖에 표현이 안 되잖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확실히 재놓고 아니면 노이즈도 어떻게 늘어났는지 이렇게 재놓으면 수치적으로 과학적으로 이게 비교가 되니까, 물론 뭐 과학이라고 해서 그게 또 이게 숫자가 뭐 낮아진다고 해서 뭐 소리가 좋아지고 뭐 그런 건 아니지만 뭐 그래도 객관적인 자료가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